Kyo, the 12 Star Fairies.
감돌고기는 한국 특산종으로 차가워. 여기, 여기라고! 에? 감돌고기, 너? 어, 나야, 감돌고기. 우와, 이럴 수가, 세상에. <laughs> 요즘에 너처럼 날 찾는 사람들이 잘 없으니까 심심했다고. 나는 물이 맑고 자갈이 깔린 하천에서 살지. 우리나라에만 서식하는 건 알지? 응, 넌 한국 특산종이라고. 맞아. 하지만 수가 줄어들어 1996년 환경부가 특정 어종으로 지정했지. 허가 없이 채취나 포획할 수 없게끔. 그만큼 수가 많이 줄어들었구나. 하긴 요즘은 환경이 많이 오염되어서. 와, 예전엔 그런 때도 있었는데. 그러니 네가 잘 말해줘. 우리가 살 곳을 파괴하지 말아달라고. 응. 에? 감돌고기야! 감돌고기야! 어디 갔지? 감돌고기는 한국에서만 제한적으로 분포하는 잉어과의 물고기입니다.